우리 개띠 보살님들, 거사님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신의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좋은 마음만큼 운이 따라주지 못한다고 느끼셨던 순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분들에게 신뢰, 성실, 관계가 아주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묵묵히 쌓아온 신뢰가 큰 결실로 돌아오고 안정 속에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특히 이월 사일 수요일 오전 오 시 이 분에 찾아오는 입춘은 한 해의 기운이 시작되는 매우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 중요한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올 한 해 대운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찾아오신 것만으로도 이미 대운의 기운이 깃든 것이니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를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금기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자만심과 경솔한 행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분들에게 전반적으로 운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재물운도 안정적이고 귀인도 사방에서 나타나 막힌 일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하니 참으로 기대되는 한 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자만심입니다. 이제 좀 잘 풀리나 보다 하는 마음에 들뜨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우쭐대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이런 자만심은 자칫 구설수에 오르거나 애써 쌓아 올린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묵묵한 성실함과 신뢰가 복을 불러오는 열쇠임을 잊지 마세요. 겸손한 자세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대운을 맞이하는 길입니다. 잘 될 때일수록 더욱 자신을 낮추고 주변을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금기사항은 윗사람의 조언을 경시하는 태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분들에게 귀인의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귀인들은 주로 여러분의 윗사람, 즉 부모님이나 교수님, 선생님, 직장 상사, 혹은 오랜 경험을 가진 선배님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분들의 조언은 단순한 잔소리가 아니라 여러분이 미처 보지 못하는 부분을 꿰뚫어보는 지혜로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투자를 앞두고 있을 때 윗사람들의 경고나 조언을 무심코 흘려듣는 것은 큰 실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이 좋다고 해서 모든 판단이 옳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경험 많은 이들의 지혜가 여러분을 위험에서 구해내고 더 좋은 기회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귀인이란 단순히 행운을 가져다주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도 같습니다. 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다면 여러분의 대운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곧 돈길, 기회, 행운으로 연결될 것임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금기사항은 과도한 책임감으로 자신을 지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띠 보살님들, 거사님들은 한 번 맡은 일은 끝까지 책임지려 하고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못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감은 분명 큰 장점이지만 때로는 과하여 자신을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직장, 파트너십, 신규 프로젝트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이때 과도한 책임감으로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려 한다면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준비와 기획, 자기 개발에 집중하고 하반기에는 구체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운세이므로 너무 서두르거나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쉬어가야 멀리 간다는 옛말처럼 잠시 숨을 고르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오히려 더 큰 에너지를 얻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곧 가장 큰 재산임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 금기사항은 감정 조절 실패로 인한 인간관계의 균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간관계와 애정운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소원했던 관계가 화해로 이어지고 오랜 친구나 지인에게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도 찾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운이 좋아도 입 조심, 말 조심은 항상 중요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모임이나 가정 내에서 감정 조절에 실패하여 불필요한 말다툼이나 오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기도 하므로 자칫 불같은 성격이나 충동적인 감정 표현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듯이 감정에 휩쓸려 내뱉은 말 한마디가 소중한 인연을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역으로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질 수도 있는 것이죠. 평화롭고 안정적인 인간관계는 대운을 지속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관계는 곧 좋은 기회로 연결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변의 모든 인연을 소중히 가꾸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금기사항은 투자와 건강관리에 대한 경솔한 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재물운이 안정적이고 하반기에는 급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묵혀둔 재산이나 투자에서 뜻밖의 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때 과욕이나 충동적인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는 말처럼 갑자기 찾아온 행운에 들떠 섣부른 투기를 하거나 도박에 손을 대는 것은 큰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여 잘못된 판단이 빠른 속도로 여러분의 재산을 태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충분히 참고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며 꾸준히 저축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속담처럼 아무리 좋은 기회처럼 보여도 한 번 더 숙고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건강관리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칠십 년생 경술생 보살님들, 거사님들의 경우 관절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건강은 모든 운의 기본이 되는 초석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와도 몸이 불편하면 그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즉시 대처하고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리미리 자신의 몸을 돌보고 예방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건강관리법입니다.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이나 영양제를 챙겨 드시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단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강해야 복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항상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보살님들, 거사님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금기사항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자만심과 경솔한 행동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둘째, 윗사람의 조언을 경시하는 태도는 금물입니다. 셋째, 과도한 책임감으로 자신을 지치게 하지 마세요. 넷째, 감정 조절 실패로 인간관계에 균열을 만들지 마십시오. 마지막 다섯째, 투기와 건강관리에 경솔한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됩니다. 이 다섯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이천이십육 년 입춘에 여러분의 집안에 정말 큰 대운이 가득 들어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개띠 보살님들, 거사님들은 평생 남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해 오셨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그 복을 받을 차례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금기사항들을 잘 지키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분명 좋은 기운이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입춘을 맞이하여 집안의 묵은 짐을 정리하고 현관 청소를 깨끗이 하며 현관 안쪽 왼쪽 구석에 소금을 담아두어 맑은 기운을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금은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습도를 조절하여 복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복을 부르는 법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대운을 맞이하는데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보살님들, 거사님들께서 이 모든 금기사항들을 잘 지키셔서 올 한 해 내내 가정의 행복과 평화, 그리고 재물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평생의 복이 이 한 해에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개띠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함께 복을 나눌 수 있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해, 대운 가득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